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렇게 자전거를 이제 타려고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을바람이 너무 이렇게 선선하게 부는 바람에 약간 이 음향에 약간 잡음이 들어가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 자전거를 타려고 봤는데 너무 예쁜 두 분이서 지금 여기 천안천변에 나들이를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갈 수가 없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이렇게 천안천변 여기 자전거를 타러 오셨어요.
예.
어떻게 알고 오신 거세요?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네. 어떻게 알고 오신 거세요?
그 네이버 블로그 보다 보니까 신방동에서 여기 하루에 1시간 무료 대여해준다고 그래서요.
네. 네.
그거 보고 왔거든요.
아.
네. 오늘 날씨도 좋고 꽃들도 예뻐갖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천안천변 주변에 코스모스가 이렇게 많이 조성이 돼 있어서 더 자전거를 탈 때 뭔가 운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자전거 잘 타세요? 어떠세요?
네, 잘 타요.
아, 정말요?
네.
기대해봐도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타신다고 자랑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어떤 자전거, 지금 보니까 여기 2인 커플 자전거를 지금 고르셨어요. 두 분이서 같이 타시는 거세요?
네.
그러면은 한번 또 이게 2인용 자전거는 또 서로 쿵짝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한번 얼마나 이 두 분의 쿵짝이 잘 맞는지 한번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laughs> 근데 되게 좋은 게 커플들이 데이트를 하러 나와도 커플용 자전거를 빌릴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 혼자 타면 또
예.
전 좀 외롭더라고요.
아,
헉, 너무 예쁘죠? 어머. 저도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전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빨리 달렸나요? <laughs> 아침에는 좀 일교차가 커서 쌀쌀해서 좀 춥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날씨가 딱 좋아요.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거든요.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옆에 코스모스도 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좋고 너무 좋은데요, 진짜? 벌써 돌아오시는 거예요? 너무 빨리 돌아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조심히 가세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이거 뭐라고? 제가 잠깐 여기서 이렇게 자전거를 탔는데 지금 이렇게 선선하게 가을바람 맞으면서 꽃도 보고 이렇게 천안천변 좋은 공기 맞으면서 이렇게 자전거를 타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꼭 신방동 천안천변 자전거 무료 대여소 꼭 방문하셔서 가족 나들이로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보신 분들처럼 이렇게 커플로 와서 데이트 즐겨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친구들끼리 여기서 또 이렇게 인생 사진도 이렇게 찍으면서 예쁜 추억 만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이곳에 오셔서 가을 추억, 가을의 낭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자전거 무료 대여소는요, 원래 지난 상반기에 처음 이제 시작이 됐는데 너무 이제 시민들의 인기도 좋고 큰 호응을 얻어서 하반기에 다시 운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오는 11월 3일까지 운영이 되고 있고요. 11월 3일까지 운영이 되고 앞으로 좀 더 문제점이나 이런 개선 사항들을 보완을 해서, 안녕하세요. <laughs> 자전거 되게 잘 타시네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그런 보완점 등을 이제 개선을 해서 운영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방문 바랍니다. 오늘 지금 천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전거 마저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